명제 P가 이제 Q다의 뜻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P가 가정이고 Q가 결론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P가 Q이다가 만약에 참이라면은 이제 어 P가 참이라고 가정하면은 이제 Q는 항상 참이라는 것이고, 이제 만약에 P가 Q가 된다 라는 것이 거짓이라면 이제 P가 참이라고 가정했을 때 Q가 항상 이제 참이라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제 진리집합 명제 P가 Q가 된다의 참 거짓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만약에 P가 Q다 라는 것이 참일 조건은 P가 Q의 부분집합이라는 것이고, P가 Q다가 만약에 거짓일 조건은 P가 Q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이며, 이제 이 거짓인 것을 이제 반례라고 하는데요. 이 반례의 조건은 이제 P와 Q에 겹치는 부분을 제외한 것이 공집합이 아니라는 것으로 P가 Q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제 명제 P가 Q다의 이제 역과 대우를 알아볼 건데요. 이제 역은 그야말로 순서를 그냥 바꾼 것입니다. 그 다음에 대우집합은 순서를 바꾸고 나서 이제 여기다 아니다 라는 기호를 추가를 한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또 마지막으로 명제의 참 거짓과 역과 대우의 참 거짓을 알아볼 건데요. 이제 시작을 하면서 P, Q와 피큐의 이제 참 거짓과 Q가 P가 된다의 참 거짓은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P가 Q에 속한 것이 참이라면은 일단 P는 알 수 없고요. 어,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속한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만약에 P가 Q의 부분집합이 거짓이라면 Q가 P에 속한다는 것을 알 수 없고, 이제 Q의 여집합이 P에 속하지 부분집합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어 여기 이제 어 명제 P가 Q가 된다의 이제 참은 거짓과 대우, 거짓과 이제 대우 P가 아니다의 참 거짓은 같습니다. 이렇게 명제 P가 Q다의 이제 개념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단 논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P, Q 이것이 참이라면은 참이며, 또한 피큐가 같을 조건은 참인 것이며, 또한 P, Q, R이 같을 조건은 P가 이제 서로 영향을 받으면서 참인 것이며 참인 것이며 또한 만약 P라면은 P와 Q와 R이 이렇게 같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제 P가 Q이고 Q가 R이 이제 참일 때 참임을 알 수 있는 명제 네 가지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렇게 파란색 직선을 통해서 일단 먼저 삼 단 논법에 의해서 큐알인 것을 일단 한 가지를 알 수 있으며, 또한 이제 대우 명제에 의해서 P와 또한 P와 Q가 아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네 가지 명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 단 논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